포르쉐가 좋으신가 봐요. 저번부터 자꾸 포르쉐를 박으려고 하시는데, 예. 잠깐만, 야, 앞으로 직진해봐. 뒤에 람보르기니 오거든? 일단 보내주자.
아, 예, 알겠습니다.
직진. 잠깐, 차 온다. 앞에 포르쉐. 하위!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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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너희를 오늘 9시에 결전의 날이다 하는데 내일 드디어 쭈꾸의 운전면허 시험 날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보험도 들어놨고 스파르타식으로 제대로 가르친 다음에 내일 무조건 합격할 수 있도록. 내일도 떨어지면 진짜 사람이 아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일도 많이 떨어진다, 전 손 놓을게요. 이 새끼가 면허를 따든 말든, 얘가 면허를 따든 말든 신경 안 쓸게. 알겠지? 저번에 들어왔을 때도 다음날 시험 보러 간다고 했는데 오늘도 내일 시험 보러 간대. 그러니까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거라서 제 방송 오랜만에 오신 분은 뭐지? 저번 방송이랑 녹화 방송인가? 아닙니다. 생방송입니다. 계속 떨어져가지고 지금 계속 반복되는 상황이라서 좀 의아할 수 있는데 이번만큼은 좀 붙어야 되지 않을까, 솔직히 말해 진짜로. 그리고 그때 떨어지고 한 3주간의 시간이 있었어. 쭈꾸도 연습을 많이 했겠지. 1일 보험도 계속 들어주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자, 쭈꾸는 붙어야 됩니다. 아, 진짜 애 하나 키우는 기분이에요, 여러분. 자식 키우는 기분이야. 근데 그런 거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제가 한 만큼 쭈꾸도 빛을 보는 날이 올 거라고 저는 믿어요, 여러분들.
형님 저라면 혹시나 만약에 정말로 합격해도 그 차 못탑니다.
해요. 안 탈 거예요. 쭈꾸가 만약에 면허 합격해서 저는 당분간 그 차, 쭈꾸가 운전하는 차는 탈 생각이 없고. 일단 쭈꾸씨 들어오십시오. 눈치 보지 마시고 자신감을 가지세요. 내일 드디어 면허 시험 날입니다.
형님.
어떤 각오로 임하고 있는지.
실수하지 않고 안전 운행을 목표로 정진해서 오늘 가르침을 받고 확실하게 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내일은 꼭 붙으셔야 됩니다.
예, 형님.
그쵸? 자신감 있죠?
예.
똑같은 실수 반복하시면 안 되고, 오늘 제가 딱 30분 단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을 위해서 1일 보험도 들어놨고 차도 준비해놨기 때문에 나가보자고요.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형님.
격려와 화이팅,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쭈꾸가 떨어지는 이유는 일단 긴장을 너무 많이 해. 긴장만 안 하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다 준비되셨으면은 벨트 하시고 운전에만 여념하세요.
알겠습니다, 형님.
예, 전방 주시하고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이제 시동 먼저 걸고 편하게. 오케이. 준비 다 되면은 준비 다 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하고 백미러랑 다 맞추고.
예.
긴장하지 마. 예, 긴장 많이 했네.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말고 편하게 편하게 출발하십시오.
준비됐습니다, 형님. 그럼 지금부터 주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예. 천천히 긴장하지 마시고 앞에 잘 보시고요. 예.
오야, 오, 오, 그 확 밟으시면은, 예, 포르쉐가 좋으신가 봐요. 저번부터 자꾸 포르쉐를 박으려고 하시는데, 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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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여기가 뭐 시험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출구도 있고 하니까.
알겠습니다, 형님.
첫 번째 코너링, 첫 번째 코너링, 첫 번째 코너링. 오, 좋아요. 스무스합니다. 오, 좋습니다. 두 번째 코너링. 코너를 너무 크게 도는 경향이 있는데, 뭐 일단 차선 보이시죠?
예.
차선 넘지 않고 코너링 스무스하게. 오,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예, 아, 예.
오, 예, 좋아요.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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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아요. 차선 넘지 않고, 차선 지금 왼쪽에 약간 좀 넘은 것 같은데 넘지 않고 괜찮습니다. 긴장하지 말고. 아까 스무스하게. 여기 좀 난 코스야. 아까는 직진이었는데 여기선 좌회전으로 들어가야 돼.
예. 그렇죠.
예.
좌회전 깜빡 켜고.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천천히 가셔도 돼요. 앞에 보시고, 앞에 보시고 가야 돼요.
예.
예, 할 때는 거기 좌회전을 보는 게 아니라 앞에 보시고 가야 되는데. 아, 잠깐만. 오, 좋았어. 오, 가.
예, 예.
그래, 오, 됐어. 잘했어, 잘했어. 아, 지하 3층까지 무사 왔어요.
예.
오케이, 좋았습니다. 이제는 화살표 지금 보이시죠? 113동을 한번 찾아가 봅시다. 오, 이제 슬슬 슬슬 속력 냅니다.
7.
스무스하다. 이제 코너링도 스무스하게 잘 도네. 여기 제일 난 코스야. 요거 길밖에 없는 건데 이거는 좀 난 코스긴 해. 잠깐만, 야, 저 어디 가냐, 씨. 잠깐만, 야, 어디 가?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역주행이야. 쭈꾸씨, 잠시만요. 쭈꾸씨, 지금 당신 역주행. 잠깐만, 아니, 창문 내려. 아, 잠깐만. 창문 내려보세요. 잠시만요. 자, 쭈꾸씨, 창문 내려보라고. 여기 역주행이야. 일로 가는 게 아니라 화살표 있잖아, 맞지? 들어오는 길. 절로 가야 되는 거야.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오, 야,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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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축구야 간다, 간다. 축구야 가능하다. 오, 이거를 축구가. 쭈꾸 학생 아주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한번 내 교육 한번 해주고 갈게. 문제점이 판단을 빨리 해야 돼.
예.
도로주행에서는 후진이 안 돼. 한 번 들어가면 끝이야.
예, 형님.
지금은 차가 없고 하니까 너의 판단이 실수가 나면은 방금처럼 막 후진해서 들어가는데 도로주행은 그냥 그 판단이 끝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 판단을 빠르게 빠르게 해야 돼.
예, 형님. 그렇습니다, 형님.
코너 돌 때 엑셀을 밟지 마. 그게 더 문제야.
돌 때 엑셀.
코너 돌 때는 엑셀을 밟을 때 천천히 속력을 낮추면서 코너를 도는 거야. 오케이?
코너를 돌 때 엑셀을 밟는 게 문제다.
그게 제일 문제야.
그래서
그리고 너무 크게 도는데 봐봐, 여기서 돌면 안 돼.
아, 여기서 돌면 안 된다.
그 전에 돌았어야 돼. 이게 레이니까 지금 짧아서 이게 가능한 건데 일반 승용차면 저거 다 써.
일단 올라가겠습니다, 형님.
한번 올라가 보자. 그렇지. 코너리 그렇지. 이렇게 돌려. 이제 감 왔네. 그래, 이렇게 돌리는 거야. 여기서 종교해. 사거리에서 봐봐. 지금 사거리에서 어떻게 차가 튀어나올지 몰라. 맞지?
예, 형님.
그때 속력을 줄여줘야 돼.
알겠습니다.
양옆을 보면서. 방금 너 그냥 밟아버렸잖아.
좋아.
좌회전 한번 보고 뒤에 차 오는 거 보고.
그렇지. 그렇지, 보지요. 잠깐만, 야, 앞으로 직진해봐. 뒤에 람보르기니 오거든? 일단 보내주자.
아, 예, 알겠습니다.
직진. 잠깐, 차 온다. 앞에 포르쉐. 지나가세요. 예, 지나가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그렇지.
예.
지나가세요.
네, 지나가세요.
비싼 차는 저럴 때는 그냥 가만히 있어.
아, 예.
이제 딱 주차하면은 끝이야. 잠깐만, 여기서 주차를 해야 되는데,
여기 차가 거의 다 차는 것 같아요.
자리가 없나? 지하 2층으로 가자.
네.
오케이, 잘 됐다.
지하 2층 가겠습니다.
도로주행이라서 도로도 이렇게 알려줘야 했는데 이거는 내가 시험관이 아니잖아. 이게 옆에 만약에 브레이크 페달이 있어 그럼 하겠는데 이건 브레이크 페달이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위험해요, 솔직하게. 오야, 아우, 쉣! 야, 방금 뻔했잖아, 방금. 와, 아, 그래 많이 늘었어. 근데 확실히 여러분들 맞죠? 확실히 많이 늘었어. 자리가 없는데 근데 그냥 창문 내려 형 못하겠어요 말해. 이거는 뭐 주차는 솔직히 말해서 도로주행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못하겠어 못하겠다 말해.
알겠습니다, 형님.
이거 넣으면 인정한다. 오, 잘하는데? 좋아. 잘한다. 천천히. 오, 좋아. 오, 잘하는데? 여기서 들어가면 딱 깔끔하다. 아니야, 왜 다 들어왔는데 왜 돌려 또. 아니야, 아니라고. 됐어. 잘했다. 오케이, 인정. 아, 늘었네, 늘었어. 오케이, good. 아니, 뭐해? 뭐, 아니, 왜 이래, 얘. 뭐해, 이 새끼. 야, 이 정도면 합격이야. 됐어. 괜찮아. 야야! 제발 그러지 말아줘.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잘했어, 잘했어. 올라가서 얘기하자. 다행인 점은 저번 영상보다 확실히 늘었어요. 내가 오늘 진짜 저번이랑 똑같으면 진짜 혼내려고 그랬거든. 근데 확실히 저번보다 좀 나아졌고. 매니저 뽑을 때 운전은 안 보셨나요? 아니, 쭈꾸가 당시에는 그랬죠. 아, 형님 바로 따겠습니다. 면허 뭐 그까이 거 바로 따겠습니다. 응, 5개월째 못 따고 있어. 형님이 저를 뽑아주신다면 면허 바로 따고 편집 직원도, 아니 그 학원도 다니면서 형님 유튜브에 기여하겠습니다. 응, 5개월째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일단 딱 내가 세 가지 알려줄게. 너 전방 주시를 잘해야 돼. 너가 시야가 진짜 너무 좁아. 미리 좀 멀리 봐. 그리고 두 번째, 그 코너링을 아까처럼 너무 크게 돌지 말고 들어갔을 때 이제 진입 딱 할 때 그때부터 슬슬 핸들을 돌려.
코너링.
그거만 하면은 뭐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맞죠? 쭈꾸야, 떨어지면 방송감 아니다. 붙어야 된다. 알았지?
최대한 노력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떨어지는 게 방송감 절대 아니야.
일부러 떨어지지 않습니다, 형님. 이때까지 실력으로 떨어졌습니다, 형님.
그래, 알겠어. 일부러 떨어지지 않죠. 실력으로 떨어졌으면 되지라. 치즈볼. 쭈꾸랑 같이 먹을까? 내일 붙으라는 기원으로. 쭈꾸야! 치킨 먹자! 말복인데 닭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우, 형님부터 먼저 드셔야죠, 형님.
어? 이럴 때는 동생이 먼저 먹는 거야.
아, 형님, 저희 닭다리는 이제
아니, 너 먹어, 괜찮아. 먹어. 아, 괜찮다니까.
형님 먼저 이게 예의상, 예절상. 형님 맛있게 드십시오, 형님.
와.
저도 하나 먹겠습니다.
와, 끝내준다.
와.
치즈볼.
발견님 별풍선 1415개 나이뚜.
형님 누군가요? 님이요. 아 예, 감사합니다 형님. 먹어줄 거야. 맛있게. 먹는 거로 너가 눈치 보면 형 욕 먹이는 거야.
아, 예, 예. 예, 예.
편하게 먹어야지. 맛있다. 맞지?
와.
크림치즈볼이야. 저는 쭈꾸가 먹는 것만 봐도 배부릅니다 여러분들. 맞아.
매니저님 치즈볼 다 드시면 500개. ND 20128님 별풍선 1414개 나이뚜.
감사합니다.
김인호 먹어. 축구야 존나게 맛있지?
와. 시험 때는 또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형님.
왜?
시험 때 너무 많이 먹으면 또 긴장을 또 많이 하기 때문에.
헛소리 먹어.
알겠습니다, 형님.
면허 시험 보는데 뭘 많이 처먹으면 안 돼. 원샷 트렌치 참기 콜?
알겠습니다, 형님.
뿅망치 가져와. 시작! 아! 무승부. 무승부, 무승부. 이걸 참네. 와.